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도 판매방 시작해 봅니다. 판매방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거 영양제 입행을 했는데 아직 주소를 안 주신 분이 계셔요. 내일 영양제 입행 당첨되신 분들은 <laughs> 제가 몇 개는 쌌고요. 지금 싸고 있는 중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사용 설명서까지 붙여가지고 <laughs> 제가 보내드리니 입행 당첨되신 분들은 아직 주소 안 주신 분이 있어요. 빨리 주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laughs> 또 차례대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블랙킹이 이번에는 좀 작은, 전에는 작은 사이즈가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그것보다 큰 사이즈, 얘는 한 5cm 정도 됩니다. 블랙킹 5cm. 얘는 뿌리가 조금씩 있어요. 네, 이거는 완전 조그만데 얘는 <laughs> 이렇게 뿌리가 있죠? 네, 전에는 뿌리가 없었는데 뿌리가 얘네들은 조금씩 있어요. <laughs> 네, 블랙킹 아주, 네, 이렇게 금방 뿌리 내릴 것 같습니다. 얘는 뿌리가 있어가지고. 네, 블랙킹 얘는 한 개에 8,000원에 나갑니다. 다음 스키나. 스키나는 전에도 방송에 나갔습니다. 8.5cm 25,000원입니다. 다음 핑크탈론. 핑크탈론은 8cm가량 됩니다. 7.5, 7.5에서 8cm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젤리 카시오스는 한 9.5cm에서 10cm가량 됩니다. 젤리 카시오스 20,000원입니다. 다음 아도니스 완전 큰 대품 23cm가량 됩니다. 이두고요. 얼굴 보시죠? 아도니스 엄청나게 커요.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아도니스는 20만원입니다. 다음 아도니스 얘는 얘도 22cm가량 됩니다. 엄청 커요. 네, 얘는 15만원에 갑니다.
다음 얘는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골드스톤. 골드스톤인데 네, 재고가 몇 개 없어요. 네, 6.5cm. 6.5cm입니다. 골드스톤은 15,000원입니다. 얘는 크면은 노란색으로 물들어요. 골드, 그래서 골드스톤입니다. 대품 되면 아주 멋집니다. 네, 골드스톤 15,000원입니다. 얘는 레드 글로우예요. 레드 글로우. 근데 좀 얼굴이 갖고 가서 굳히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얼굴이 좀 깨끗하지가 않네요. 네, 골드 글로우는 11cm, 12cm 가량 됩니다. 네, 골드 글로우는 6,000원입니다. 골드 글로우 6,000원. 네, 다음 누다금. 누다금은 5.5cm 조금 넘습니다. 누다금도 6,000원입니다. 누다금 6,000원. 다음에 천대전송금은요 2두짜리예요. 2두짜리. 여기 3두짜리도 하나 있네요. 네, 다 2두짜리. 천대전송금은 20,000원입니다. 이거 갖다 키우면 천대전송은 금방 크더라고요. 제가 저면관수 한두 번 해주면은 네, 20,000원입니다. 다음 마블금 너무 이뻐요. 네, 돌기도 있고 마블금 신기하죠? <laughs> 네, 마블금은 12cm 됩니다. 12cm 50,000원입니다. 다음 신도금. 신도금이에요. 신도. 지금 물을 안 줘갖고 삐쭉삐쭉 말랐네요. 완전히. <laughs> 물을 줘야 탱탱해질 것 같아요. 저면 한번 해주면은 12cm 정도 됩니다. 12cm 신도금 8,000원. 네. 그 다음에 에케문스톤 전에 제가 판매한 적 있죠? 근데 이번에 들어온 애는 좀 얼굴이 굳혀진 아이예요. 엄청나게 굳혀는 따글따글하니 이쁘네요. 5cm가량 됩니다. 5cm, 4, 5cm 정도 돼요. 작아요. 에케문스톤은 4,000원씩입니다. 굳혀져 가지고 얼굴은 <laughs> 이쁩니다. 금방 커요. 얘도 저면가두로 키우시면 잘 크는 애라. 다음 파랑새. 파랑새 5,000원. 그 다음에 립토스 15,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15,000원씩.
파란색이 좀 빠졌어요. 리토스는. 네. 리토스 15,000원. 그 다음에 골드 왁스. 골드 왁스는 12cm. 네. 골드 왁스도 물이 예쁘죠? 일반 왁스하고 틀려요. 골드 왁스 15,000원. 다음 아메티스트. 아메티스트는 8cm, 7.5cm 가량 됩니다. 20,000원입니다. 아메티스트 이쁘죠? <laughs> 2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일렉트라. 일렉트라는 7cm, 6cm, 6.5cm, 7cm 가량 됩니다. 일렉트라는 12,000원이에요. 다음 레드 에보니 8,000원. 레드 에보니도 6.5cm 정도 됩니다. 레드 에보니 8,000원. 그 다음에 쿠스 에보니. 쿠스 에보니는 엄청 이쁩니다. 보이시죠? 네, 쿠스 에보니는 7cm 정도 됩니다. 7cm. 쿠스 에보니는 20,000원입니다. 이제 수입 들어온 아이예요. 얘는 자구도 나오고 있네요. 저기서. 얘는 옆에서 자구가 있고, 네. 쿠스 에보니 20,000원입니다. 다음 얘는 카스트로예요. 카스트로인데 얘는 피멍이 들어가지고요. 잘 키우면 금도 나온답니다. 금. 네, 색깔이 완전 맑아요. 카스트로. 얘네들은 뭐 금 색깔이나 거의 비슷해요. 네. 그리고 피멍이 들어가고요. 피멍 보이시죠? 피멍 들어가고 금 색깔에 가까워요. 완전 맑고 이쁜 아이입니다. 대품 키워놓으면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 카스트로는 9cm가량 됩니다. 9cm. 큰 애는 10cm. 큰 애는 10cm가 좀 넘고, 네, 9cm부터, 네, 카스트로는 25,000원입니다. 다음 블랙팁. 블랙팁은 6.5cm. 네, 블랙팁은 6.5cm 10,000원입니다. 블랙팁 어제도 제가 방송에 올린 아이들입니다. 블랙팁 10,000원입니다. 다음 제가 <laughs> 이거 소울앤 한몸 군생 20cm가량 됩니다. 20cm. 얘는 100,000원에 판매합니다. 소울앤 한몸 군생 100,000원. 그 다음에 올리비아 복륜금. 올리비아 복륜금. 제가 전에 얘를 지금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복륜금이 8개 있어요. 네. 근데 한몸 군생입니다. 네. 한몸 군생. 얘는 전에 50만원에 제가 내놨는데, 네, 20cm가량 됩니다. 네, 40만원에 판매합니다. 10만원 낮췄어요.
그 다음에 얘는 헬리아입니다. 헬리아. 자구도 저 옆에 또 하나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네. 헬리아는 20cm가량 됩니다. 20cm. 얘는 5만원에 판매합니다. 예, 얼굴 한 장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싸게 20cm 가량 된데 5만원이면 엄청 싼 겁니다. <laughs> 네. 다음 나이팅게일. <laughs> 나이팅게일은 네, 엄청 이쁘죠? <laughs> 물이 이런 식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나이팅게일은 정말 멋집니다. <laughs> 네, 나이팅게일은 12cm가량 됩니다. 12cm, 11.5에서 12cm. 나이팅게일은 25,000원입니다. 자, 립스틱은 어제 나가고 몇 개 안 남았네요. 네, 3두짜리도 있고 얼굴 큰 애는 2두짜리고 작은 애는 3두짜리. 네, 3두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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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두짜리가 많네요. 2두짜리는 2개고. 네, 립틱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 립틱은 10,000원. <laughs> 네. 그 다음에 골드왁스 대품이에요. 대품. 센티미터가 골드왁스는 뭐 18cm 가량 돼요. 큰 대품이에요. 네. 얘가 물이 제일 많이 들었네요. 골드왁스. 얘는 전에 제가 35,000원씩 팔았어요. 근데 이번에 좀 싸게 들여와서 저희 싸게 팝니다. 25,000원에 판매합니다. 골드왁스 25,000원. 다음 봉황. 봉황은 40,000원씩입니다. 어제 몇 개 나가고 이제 6개 남았네요. 센티미터는 크고 좁고 해서 네, 거의 16, 17cm 대품이에요. 네, 봉황 잘 보시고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에 40,000원입니다. 제가 저 50,000원씩 받았거든요. 얘가 크기가 엄청 커요. 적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얘는 이렇게. 얘는 색깔이 남달라서 제가 들고 오네요. 뒤에 자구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네. 봉황 40,000원. <laughs> 링고스타는 전에도 몇 번 내가 찍었죠. 16, 17cm 나갑니다. 링고스타는 노랗게 물이 듭니다. 굳혀지면요. 네, 링고스타는 70,000원에서 60,000원으로 내려서 판매하고 있어요. 다음 블랙 슈퍼글론. 지금 얘는 저면관수 해가지고 물이 빠져서 네, 물이 들어야 블랙 슈퍼글론은 멋집니다. 색깔은 11cm가량 됩니다. 블랙 슈퍼글론은 30,000원입니다.
다음 봉황. 봉황은 얘는 10cm가량 됩니다. 이쁘죠? 10,000원입니다. 한 개밖에 없어요. 10,000원. 다음 특이한 링구아스. 특이한 링구아스는 얘는 17cm 한 개밖에 없어요. 얘는 15,000원에 판매합니다. 이 링구아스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laughs> 네, 15,000원. 그 다음에 사포테. 사포테는 7.5cm. 네, 15,000원입니다. 물이 우리 집 와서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자, 링고스타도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링고스타는 10cm가 넘어갑니다. 네, 12,000원입니다. 링고스타 12,000원입니다. 다음 얘가 크림 마젠타 철화. 크림 마젠타 철화가 엄청나게 굳혀졌습니다. 12cm가량 됩니다. 크림 마젠타 철화는 35,000원입니다. 크림 마젠타 철화 35,000원인데 오늘 5,000원 할인해서 30,000원씩에 드립니다. 크림 마젠타 철화 2개밖에 없어요. 30,000원씩에 드립니다. 다음 이테나. 이테나를 누가 산다고 여기다 갖다 놨네요. 엄청 이뻐졌어요. 우리 집 와서. 이테나는 단가가 15,000원입니다. 네, 다음 마가렛. 마가렛도 엄청 이쁜데, 네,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제 마가렛 5,000원. <laughs> 그 다음에 남봉옥. 남봉옥은 5두입니다. 5두. 근데 뿌리가 따로따로 있어요. 따로 키우시면 됩니다. 30,000원입니다. 보클리 지금 4개 남았어요. 4개. 네, 보클리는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레티지아 잼 골드가 정말 이쁘네요. <laughs> 네, 2개 합식하면 좋겠어요. 2개 합식에. 이거 하나는 이게 자구가 좀 조금하고 하나는 좀 많아요. 네, 2개에 10,000원에 판매합니다. <laughs> 엄청 우리 집서 오래 굳혀진 아이입니다. 네, 레티지아 잼 골드, 네, 10,000원입니다. 2개에. 네, 피어리스. 피어리스 한 개에 5,000원. 한 개밖에 없어요. 5,000원, 5,000원. 다음 얘는 <laughs> 피어리스 엄청 커요. 대품 13cm 됩니다. 얘는 15,000원입니다. 피어리스 15,000원.
그 다음에 봉황, 얘도 11cm, 얘는 10,000원에 드립니다. 제가 작년부터 키운 아이예요, 봉황. 그 다음에 마디바, 요즘 마디바가 좀 가격대가 비싸졌어요. 얘는 13cm, 네, 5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노네반스 철화, 엄청 오래됐는데 두 개 남았어요. 한 개에 5,000원씩, 두 개에 10,000원, <laughs> 두 개에 10,000원. 노네반스 철화 두 개에 10,000원입니다. 토파즈는 한 개에 12,000원이었는데, 네, 10,000원씩에, 네, 드립니다. 10,000원씩에. 그 다음에 기천금 3두 10,000원, 4두 14,000원. <laughs> 기천금. 다음 샛별금. 샛별금은 지금 우리 매장에 와가지고 지금 물이 들어가는데 보이시죠? 피멍이 들어가고 멋있어요. 이뻐요. 샛별금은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제기호금이 인기가 없네요. 제기호금은 인기가 없어요. 이게 30,000원짜리인데요. 제가 25,000원에 판매합니다. 제기호금은 25,000원. 그 다음에 하트 초이스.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저희 매장에 와서 팔았는데 이쁘죠? 네. 하트 초이스는 네, 20,000원입니다. 다음 에일린. 에일린은 지금 뿌리가 <laughs> 없이 들어와가지고 뿌리가 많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뿌리. 네, 뿌리가 없이 이렇게 뿌리 지금 많이 나왔죠? 네, 갖고 가서 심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일린은 이뻐서. 네. 에일린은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콜로라타 아이스는 6,000원씩입니다. 6,000원. <laughs> 한 개에 6,000원. 완전히 굳혀진 아이예요. 따글따글하니 이뻐요. 네. 그 다음에 히아리나 겹의종 8,000원입니다. 얘는 8cm입니다. 8cm. 네, 8,000원. 그 다음에 얼궁전. 얼궁전은 20,000원입니다. 헤네시 이제 3개 남았네요. 헤네시 3개 15,000원입니다. 하나에. 그 다음에 실루엣 4,000원씩. 얘는 블루 서프라이즈 하나 남았네요. 5,000원짜리인데요. 하나 남았어요. 그 다음에 누스반 철화. 얘는 누스반 철화는 20,000원입니다. 제가 엄청나게 오랫동안 굳혀놓은 아이예요. 네. 근데 오늘 특가로 네, 15,000원에 판매합니다. 갖고 있으면 뭐 하겠어요. 싸게 조금 남기고 네, 판매합니다. 누스반 철화는 엄청 이뻐요. 네, 20,000원짜리 15,000원에 판매합니다.
그 다음에 레드 에보니 11cm. 레드 에보니 한엽 레드 에보니. 한엽 레드 에보니는 네, 25,000원입니다. 한엽 레드 에보니 25,000원. 다음 일렉트라. 일렉트라도 25,000원. 네, 완전 이쁘죠? 꽃송이 같아요. 꽃송이. 코사지 꽃송이. 일렉트라 25,000원. 호빗땅인. 호빗땅에는 이렇게 긴 애도 있고, 예, 짭딸막 해갖고 밥이 많은 애도 있고, 네, 예, 만원짜리 8,000원에 판매하죠. 호빗땅인 8,000원. 그 다음에 호빗땅인 큰 애는 얘는 20,000원씩이에요. 네, 밥이 엄청 많아요. 밥이. 그 다음에 당임금. 당임금도 엄청 지금 새꾸들이 나오고 있어요. 새꾸. 네, 당임금은 네, 다른 데는 20,000원 정도 할 겁니다. 저희는 15,000원. 다음 서울엔 갑니다. 서울엔. <laughs> 네, 서울엔 사이즈가 크죠. 14cm 서울엔 20,000원입니다. <laughs> 네, 서울에는 색깔이 잘 안 빠져요. 이 서울에는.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네, 서울에는 20,000원입니다. 다음 오늘 새로 들어온 불새예요. 근데 너무 이쁘죠? 불새 오늘 새로 들어왔어요. 불새는 하나에 10,000원입니다. <laughs> 전에 거 불새보다 홀 환엽이고 이쁜 것 같아요. 환엽 불새예요. 보시죠? 불새는 물이 들어가면 정말 환상적이에요. 지금 상토가 축축해요. 물을 줬어도 이 색깔이니까 엄청 색깔이 이쁘죠? 불새는 10,000원입니다. 다음 프랭크 슈퍼글론. 프랭크 슈퍼글론은 일반 프랭크보다 훨 이뻐요. 지금 여기서 물을 줘가지고 물이 많이 빠졌네요. 갖고 가서 물을 들여야 되는 프랭크 슈퍼글론은 좀 찾기가 힘들어요. 네, 많이 안 나옵니다. 시중에. 프랭크 슈퍼글론은 센티미터가 10cm가량 됩니다. 얘는 9cm고 9cm, 10cm 이렇게 됩니다. 네, 프랭크 슈퍼글로는 30,000원입니다. 그리고 옛날 종류 판도라입니다. 판도라도 30,000원입니다. 센티미터는 11cm, 11cm. 네, 중품보다 조금 작은, 네, 11cm입니다. 판도라도 30,000원. 다음 샬몬.
샬몬은 내가 보니까 뿌리가 있는 애도 있고 뿌리가 없는 애도 있어요. 이제 뿌리가 나왔네. 네. <laughs> 샬몬은 4,000원입니다. 색깔 이쁘죠? 샬몬 4,000원. 그 다음에 질리언 금입니다. 얘는 센티미터가 5cm 조금 넘습니다. 5cm 조금. 네, 질리언 금. 질리언 금은 10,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페트리시아나, 페트리시아 나가 아니라 페트리시아, 펜트리시아, 페트리시아. 네. <laughs> 7,000원입니다. 센티미터는 5cm가량 됩니다. 네. 페트리시아 5,000원. 네, 7,000원입니다. 페트리시아 7,000원입니다. 5,000원 아니고. 그 다음에 한엽 배션이라고 했는데 작아도 엄청 작네요. 한엽 배션. 네, 한엽 배션은 20,000원이랍니다. 20,000원. 네. 한엽 배션. 네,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들입니다. <laughs> 얘들은 이쁘죠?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잘 보시고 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